구. 십일조 제도. 십일조 제도는 모세율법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고 십일조 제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살렘왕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침으로 시작된 것인데 이 멜기세덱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표상이었다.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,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. 실제 나타나실 멜기세덱인 예수님에게 드려서 생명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게 하시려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모형으로 이루어지게 하신 것이다. 시편 백십 편 사 절, 히브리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. 그 후 야곱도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약속하였다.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. 아브라함의 행적은 신구약을 막론하고 다 행하여야 하기 때문에 구약 때에도 모세율법에 첨부하여 지켜내려왔던 것이다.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. 세상 마지막을 예언한 선자 말라기도 하나님의 물건을 도적질함으로 저주를 받는다고 경고하였다. 말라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. 예수님께서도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시고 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. 십일금은 하나님 나라의 세금이다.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일 절, 이십삼 장 이십삼 절. 나라마다 세금이 없이는 그 나라가 유지해 나가지 못한다. 그와 같이 하늘나라에도 세금이 없이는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이다. 세금을 잘 내므로써 그 나라가 잘 되는 것이며 따라서 자기도 잘 되는 것은 확실한 사실이다. 말라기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.